안녕하세요. 오늘은 삭발 73일차입니다. 지금은 오전 6시 13분이고요. 저는 지금 사려니 숲길을 가려고 방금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남도로 사려니숲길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저번에 왔던 사려니숲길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가보겠습니다. 고고! 지금 확실히 첫 차 타고 오니까 엄청 엄청 더 조용하네요. 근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 나무 향이 너무 좋고요. 딱 산에 있는 느낌. 와. 이 삭발하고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보면은 제가 봐도 진짜 좀 웃기게 생겼거든요. 근데 남들이 봐도 웃기단 말이에요. 이 머리 스타일로 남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게 뭔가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예, 웃기면 좋잖아요. <laughs> 와. 길도 예쁜데 위에 딱 비행기가 지나가가지고 그 모습까지 보면은 정말 멋있습니다. 저기는 이제 도로 앞에 있어가지고 차가 많이 다녀서 버스가 오기 전까지 좀 이 옆에 벤치에 앉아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